안녕하세요. 9월 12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1장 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튜브가 유행하고 SNS가 일상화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에 문제가 있지요. 그 중에 많은 뉴스들은 거짓 정보가 숨겨져 있습니다. AI 시대가 되었다고 하지만 AI 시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AI가 말해주는 답변에는 사실과 전혀 다른 거짓이 사실처럼 둔갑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복음에 대한 가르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복음을 왜곡시켜 진리인 양 가르칩니다. 유다는 그리스도인들이 거짓 교사들과 그들의 가르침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찰 질문 1번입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며 비판합니까? 8절에서 유다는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라고 비판합니다. 10절에서는요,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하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짓 교사들은요, 구약에 나타난 불경건한 이들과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하나님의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비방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와 동시에 마치 꿈꾸는 것처럼 허망하고 이성 없는 짐승과도 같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는 양 떠들어대고 있음을 비판하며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2번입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12절과 13절에서 유다가 비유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면요. 암초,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요, 모두 실체 없는 허망함, 그리고 정욕만을 채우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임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3번입니다. 거짓 교사들을 향한 예언은 무엇입니까? 유다가 말하는 거짓 교사들의 결국은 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가르침으로 인하여 정죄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가르침은요, 경건치 않은 것들입니다. 경건치 않음을 경건으로 꾸며내는 것이죠. 거짓 경건의 끝은 파멸뿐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명확하게 분류된 이단들이 오늘날에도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또 이단이라고 분류되지는 아니하였지만 여러 이단성을 가진 가르침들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경건함에 무해한 척 조금씩 조금씩 틈을 갉아먹는 많은 가치관들이 무수히 많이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복음 안에서 참된 진리를 붙잡고 깨어 있어야 하는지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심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늘 거룩함을 지켜이며 참된 경건의 삶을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늘 언제나 거짓된 정보에 거짓 복음의 가르침에 주의하십시오. 바른 말씀 안에 거하며 참된 진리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